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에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의 내용은 어, 요한 사도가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추가적으로 기록한, 어, 두 가지 이유 가운데에 두 번째에 해당되는 당시 초대교회 안에 파다하게 퍼져 있었던 요한 사도와 관련된 오해와 또 소문을 바로잡기 위한 목적에서의 기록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해에서 비롯된 소문은, 어, 다른 것이 아닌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인 이십이 절에 기록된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라고 말씀하신 이 예수님의 말씀을 오해하여서 이십삼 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요한 사도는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당시 초대교회 안에 널리 퍼져 있었던 오해였습니다. 그렇게 요한 사도는 이십삼 절에 기록된 말씀에서 예수님의 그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이곳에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그것이 내게 무슨 상관이냐라고 말씀하신 것이다라고 그 의미가, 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분명하게 다시 한번 풀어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고, 당시 교회 안에 떠돌고 있었던, 떠돌고 있었던 오해와 잘못된 소문에 대한 내용들을 바로잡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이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주기 위해 덧붙여진 내용이고 기록된 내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어느 특정한 시대 또한 특정한 대상만을 위해서 기록된 것이 아니므로 우리는 오늘 말씀의 내용에서도 시대를 초월하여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어야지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무엇을 주목해 보아야 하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왜 사람들에게 오해가 될 만한 그와 같은 말씀을 하게 되셨는가? 그리고 베드로는 어떤 마음과 어떠한 생각에서 예수님께 오늘 말씀에서와 같은 질문을 건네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먼저 베드로의 질문의 내용과 그 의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베드로는 이십일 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예수님과 자신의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 그 뒤에서 함께 따라오고 있는 요한 사도를 보고는 예수님을 향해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건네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그와 같은 질문의 의도와 목적에 대한 해석은 크게 두 가지의 견해가 존재하는데, 첫째는 요한 사도와의 비교의 마음에서 그와 같은 질문을 했다라고 보는 견해인 것이고, 다른 하나는 요한 사도에 대한 염려와 걱정의 마음에서 위와 같은 질문을 건넨 것이다라고 보는 견해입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 견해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자면, 이 견해가 비율적으로는 더 많은 부분 가운데서, 더 많은 장소 가운데서 인용되고 수납되는 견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물론 제가 이 본문과 관계된 모든 설교를 다 들어본 것은 아니지만 이 본문에 대한 해석에 대해서 듣게 될 때 대부분 전자의 견해로 해석되어지는 것을 보고, 보, 보고 듣게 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전자의 견해로 이 질문의 내용을 해석을 해보자면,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던 말씀에서와 같이 자신이 나중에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 순교하게 될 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된 베드로 사도는 그렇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특별하게 여기시는 요한 사도는, 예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요한 사도는 어떻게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궁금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특별하게 아끼셨던 요한 사도도 과연 나처럼, 자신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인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인지가 궁금해졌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아끼시는 요한 사도도 자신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자신의 죽음이 정말 특별하고 귀한 죽음일 것이다 라고 그는 마음 가운데 생각되어졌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 예수님께서 그렇게 아끼시는 요한도, 그렇게 특별하게 여기시는 요한도 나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이시다라고, 죽이시겠다라고 했으니, 그러한 죽음으로 끝맺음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으시니 정말 내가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하게 여기시는 증거이구나. 예수님께서 나도 정말 그처럼 사랑하시고 특별하게 여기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기 위해서, 그러한 마음을 그 마음 가운데 새기기 위해서, 깨닫게 되기 위해서 예수님께 이와 같은 질문을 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혹자는 베드로 사도가 요한 사도도 똑같이 그러한 고통 가운데 죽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와 같이 질문한 것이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긴 합니다. 예수님, 저만 그렇게 죽습니까? 저만 그렇게 십자가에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합니까? 요한도, 요한도 그러한 고통 가운데 죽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마음에서 이러한 질문을 건넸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는 것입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앞선 본문의 말씀에서 베드로의 변화된 모습을 고려해 보았을 때 그가 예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대화의 내용들 가운데서 나타내 보인 그 반응들을 고려해 보았을 때에 우리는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그와 같은 시기와 질투에서 이러한 질문을 건넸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단지 이 죽음이 영광스러운 죽음이라고 한다면, 이 죽음이 그토록 하나님의 택하신 특별한 제자에게 허락하시는 은혜다라고 한다면, 주님, 요한도 그러한 죽음으로 그 생을 마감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의도에서 이러한 질문을 건넸다라고 보는 것이 더 합당한 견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질문을 건네는 베드로 사도의 마음 가운데는 물론 선한 의도가 주를 이루고 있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지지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이 함께 자리하고 있었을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자신의 죽음의 그 결말을 알게 된 이후에 여러 복잡한 마음들 속에서 예수님께 위와 같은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다른 또 다른 견해는 베드로 사도가 요한 사도를 걱정하고 염려하는 마음에서 이와 같은 질문을 건넸다라고 하는 견해입니다. 이는 베드로 사도가 비록 자신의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영광스러운 죽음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라고 할지라도 그 죽음이 얼마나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죽음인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 요한을 비롯한 다른 제자들도 자신과 같이 그러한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은 아닌지 염려가 되어 그와 같은 질문을 건넨 것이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요한 사도를 특별히 지목해서 이야기한 것도 특별히 요한 사도를 염두에 두고 있다가 이러한 질문을 건넨 것이 아니라 뒤를 돌아보았을 때에 그 뒤를 따라오고 있는 제자가 요한 사도였기 때문에 베드로의 눈에 그 즉시 들어온 것이 바로 요한 사도였기 때문에 요한 사도를 대표로 언급해서 이와 같은 질문을 건넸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의 견해 모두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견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에 언급된 견해 가운데에 시기와 질투에서 질문을 했다라고 보는 견해만 빼고 나머지의 모든 견해는 다 그 나름의 어느 정도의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앞서도 언급했던 것처럼 예수님께 위와 같은 질문을 건넸을 당시의 베드로의 그 속마음의 상태를 분명하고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의 속마음도 다 알지 못하는 우리가 어찌 당시의 베드로의 그 마음 가운데 자리하고 있는 그 본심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전자의 해석이나 후자의 해석 가운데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린 견해인지 우리는 명확하게 판단할 수 없는 것이고, 둘 중 하나의 견해는 전혀 근거가 없는 잘못된 견해라고 확신 있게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분명하게 마음 가운데 깨닫고 새겨야 되는 것은 위에 언급된 그 어떤 견해로 이 본문의 말씀을 해석한다라고 할지라도 그 모든 견해, 어, 그 모든 견해에 근거한 해석이 결국은 예수님께로부터의 책망으로 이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베드로의 질문을 어떤 견해에 근거해서 해석을 한다라고 할지라도 분명한 사실은 그러한 베드로의 질문은 예수님의 책망으로 이어졌다라는 사실, 이것 하나만큼은 우리가 분명하게 주목하고 마음 가운데 새겨야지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주목하고 마음에 새겨야지만 될 교훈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저는 앞서 언급한 여러 가지 견해 가운데에 전자의 견해에 근거해서 이 말씀을 해석하고 그러한 견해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이 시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전자의 견해로 해석을 한다라고 한다면 오늘 말씀에서의 예수님의 책망은 누가 더 영광을 돌리고 누가 더 적게 영광을 돌리는 것인지, 어떠한 모습이 더 영광을 돌리는 모습인지 그러한 것들 가운데 관심을 갖지 말고 너는 너에게 주어진 일만 열심히 그리고 신실하게 감당하면 된다 라고 하는 의미의 책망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예수님의 책망은 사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너무나 공감되고 또한 마음에 새겨야지만 되는 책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속에도 얼마나 많은 베드로 사도와 같은 마음이 자리하고 있습니까? 목사는 목사 나름대로, 성도는 성도 나름대로 우리 모두는 늘 자신과 다른 이들을 비교하며 내가 가진 것보다 다른 이들이 누리는 것을 더 부러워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과 나의 삶을 비교해 보았을 때 나의 삶이 다른 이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은 것 같으면 겉으로 티나게 드러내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속마음으로는 그러한 자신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를 감사하고 그로 말미암아 우쭐해하며 자신도 모르는 새에 다른 이들보다 자신을 더 나은 존재라 착각하고 살아가며 교만한 모습을 나타내 보이는 것을 우리 모두는 적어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단적으로 저의 예만 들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지금도 수시로 저보다 오랜 시간 목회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보다도 더 적은 성도들이 모여 예배드리고 있는 교회의 모습을 보면 저도 모르는 새에 우쭐해지는 마음을 느끼게 될 때가 있고, 마치 제가 특별하고 제가 잘나서 그 목사님들이 목회하시는 교회보다 우리 교회가 외적으로 더 성장한 것이다라고 하는 교만한 마음을 갖게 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이 마음을 드러내놓고 표현하지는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제 마음 깊은 곳에 그러한 마음이 꿈틀대고 있는 것을 저 자신은 느낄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 그와 반대로 저와 비슷한 시기에 개척을 하셨거나 혹은 저보다 훨씬 나중에 개척을 하셨음에도 우리 교회와 비교할 수 없이 외적으로 성장한 교회들을 보면 금세 또 낙심되는 마음을 갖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예수님께서 저에게도 똑같은 책망을 하고 있으시다라고 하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다른 교회에 백 명이 모이게 하고 천 명이 모이게 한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 내가 다른 교회에 단기간에 수많은 성도들을 보내어 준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라라. 너는 내가 하라고 하는 그 말씀에만 순종하여서 그냥 그 자리에서 묵묵히 순종하며 그 들려주는 말씀대로 따라오기만 해라. 주일마다 신실하게 말씀 준비하여서 선포하고 주중에 성도들 심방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해라. 그거면 충분하다. 네가 그 외에 관심을 가질 것이 무엇이냐? 네가 말씀 준비하는 것과 내가 보내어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과 전도하는 것, 그 외에 네가 관심을 가질 것이 무엇이냐? 그거면 충분하다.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할 일이다. 나머지는 나에게 속한 일이다. 네가 신경 쓸 일이 아니다. 네가 잘한다라고 해서 교회가 특별히 더 성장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이들이 너보다 더 특별해서 더 거룩해서 더 열심히 있어서 그 교회들 가운데 더 많은 이들을 보내어주는 것도 아니다. 그러니 너는 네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네가 지금 해야 될 그 일에만 집중하고 충성해라. 저는 오늘의 이 말씀이 저에게 이와 같은 의미로 가르침으로 제 마음 가운데 깨달아지고 새겨졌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성도님들 각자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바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본성상 우리에게 자리하고 있는 내재된 악한 본성상 늘 누군가와 비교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누군가와의 비교 속에서 끊임없이 교만하여짐과 낙심됨의 반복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것이 우리네 인생이지 않습니까?
하루하루의 삶의 시간들 속에서도 누군가와의 삶의 비교 가운데 때로는 우쭐해지기도 하고 때로는 낙심되기도 하는 그러한 반복 가운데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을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그저 불변하는 하나님 자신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불변하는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에만 집중하고 주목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해야 될 일을 깨닫고 그 일에 집중하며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신 날 동안 충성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 영광되고 덜 영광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외적인 어떠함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닌 우리의 내적인 하나님 앞에서의 마음가짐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소해 보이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코람데오의 마음으로 그 일들을 감당할 때 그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지는 일들은, 그 사소한 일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무한한 영광을 드러내는 귀하고 가치 있는 일로 여겨지게 될 것이고, 아무리 겉으로 드러나기에는 으리으리해 보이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실제로는 나의 어떠함을 드러내 보이기 위한 일이라고 한다라고 한다면 그 모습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증스럽게 여겨지는 죄된 모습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외적인 어떠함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린 종으로서의 요셉과 같이 사소해 보이고 별것 아닌 것처럼 여겨지는 작은 일 하나를 감당함에 있어서도 하나님 앞에서의 신실된 마음으로 충성되이 감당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와 모두를 하나님 원하시는 바대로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하신 따르라고 하신 말씀과 요한 사도를 가리켜 말씀하신 머물라고 하신 말씀은 사실 이 요한복음에서 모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의미하는 표현으로 사용된 표현입니다. 이 요한복음에서 요한 사도는 따름과 거함이라고 하는 이 두 연속된 표현의 틀 안에서 때로는 따르라는 말씀과 때로는 나와 함께 거하라고 하는, 내 안에 거하라고 하는 이 말씀의 표현을 통하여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요한복음 전체의 말씀의 내용을 통해 분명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그와 같은 측면에서 해석해 보자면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해 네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 죽음을 맞이하는 것도, 나를 따라 살다가 나와 똑같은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맞이하는 것도, 그리고 이 땅에서 오랫동안 머물며 내 안에 거하며 이 땅에서의 내 일들을 감당하는 것도 다 똑같이 귀한 일이다. 다 똑같이 하나님의 영광과 선하신 목적을 위한 귀한 삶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를 따라 죽는 것도, 내 안에 거하며 사는 것도 그 모두가 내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사용하는 그러한 귀한 가치 있는 삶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어떠한 모습에 주목하지 말아라. 다른 사람의 삶의 모습이 너의 삶의 모습과 다르다라고 해서 그것에 주목하며 우쭐하거나 낙심하지 말아라. 그 모든 삶이 다 나에게 영광이 되는, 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으신 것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 반드시 큰 교회가 되고 사람 많이 모이는 교회가 되는 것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고, 세상에서의 성공하는 삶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다라고 착각하며 늘 다른 교회, 다른 이들과의 비교 속에서 주어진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주어진 삶의 시간들 속에서 드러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각자의 부족과 연약으로 가리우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교훈을 마음 가운데 새기고 오늘 하루, 지금 이 시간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신 삶에 집중하며 지금 나에게 주어진 상황 안에서 충성하며 이 시간들을 선용하는 자들이 되어 우리의 앞으로의 모든 삶의 시간들이 다른 이들의 어떠함과는 상관없이 나를 통해 드러내게 하시는 족한 분량의 하나님의 영광을 마음껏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훗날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우리를 통해 많은 이들을 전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섬기는 이 교회에 많은 성도들을 보내어 주신다라고 할지라도 지금처럼 겸손히 충성하며 끝까지 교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우리 바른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